10년 전 사회적기업 육성법이 처음 발표됐을 때 신문에는 유독 실험이란 단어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취약계층 고용 등 사회적 목적을 위한 일을 하면서 일반 기업처럼 돈도 버는 사회적 기업에 대한 반응은 호의적인 동시에 냉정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기대와 더불어 착한 일하면서 돈 벌기가 어디 쉬운가라는 차가운 시선도 있었지요. 하지만 사회적 경제 영역을 발전시켜 고용 없는 성장 시대를 헤쳐온 선진국들처럼 국내에서도 법 제정을 통해 사회적 기업의 발굴과 육성을 위한 토대를 다지게 됩니다. 이에 힘입어 사회적 기업가들은 다양한 사회적 기업을 설립하기 시작했고 곧 돌봄, 문화예술, 공정무역 등 많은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사회적 경제라는 새로운 용어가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많은 사회적 기업가들은 종종 혼란과 딜레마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사회에 꼭 필요한 일을 한다는 사명감으로 시작했지만 사회적 기업에 대한 편견, 지나치게 낮은 수익률, 인력 부족 등의 이유로 시장에서 살아남기에도 벅찬 경우가 많았지요. 따라서 정부의 정책도 현장 중심으로 사회적 기업의 자생력을 뒷받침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때로는 판로 개척을, 때로는 네트워크를, 때로는 자금을, 때로는 동기부여를 현장에 있는 사회적 기업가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동행해 왔습니다. 나의 이익이 아닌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우리가 함께 지켜온 사회적 가치에 대한 공감대, 그 공감대를 안고 지나온 10년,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사회적 기업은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10년 전 50여 개에 불과했던 사회적 기업은 1741여 개로 늘었고 근로자 수도 3만 7천 명을 훌쩍 넘었습니다. 국가의 지원을 받던 기업에서 시장에서 경쟁하는 기업으로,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상품, 공동체를 위한 활동에 앞장서는 기업으로 시대 변화에 발맞춰 이전에 없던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젊은 감각의 소셜벤처와 사회적 기업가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노력해온 사회적 기업 당사자 조직들과 전국의 다양한 지원기관들, 이 모든 이들과 함께 사회적 경제는 점점 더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더 의미 있는 것은 이런 흐름이 사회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겁니다. 국내 유수의 대기업들이 새로운 방식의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적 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을 발전시킬 세계적 기준과 제도들이 점점 국내에 도입되고 있죠. 가톨릭, 기독교, 불교 등 종교단체에서도 사회적 기업 생태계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함께하는 중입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4차 산업혁명과 함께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사회적 경제를 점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의 100년을 기대합니다. 10년 전 떼었던 한 발자국이 이젠 길이 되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오래도록 멀리 함께하는 꿈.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꾸겠습니다. 다시 시작입니다.